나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여. 좋은 아침이다. 오늘은 날씨가 무척이나 좋구나. 하늘은 푸르려나. 면면의 변함없이 반년에 한 번 열리는 조합회의를 맞이하게 되어 무척 기쁘구나. 고맙구나, 사네미. 물론이다. 다들 놀라게 해서 미안하구나. 탄지로와 네즈코에 대해선 내가 용인하고 있었다. 그리고 모두에게도 인정을 받았으면 하는구나. 편지를. 사람을 공격하지 않을 거란 보증은 할 수 없다. 증명도 할 수 없다. 하지만 사람을 공격할 거란 것 또한 증명할 수 없다. 네즈코가 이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람을 잡아먹지 않았다는 건 사실이고, 그런 네즈코를 위해 세 사람이 목숨을 걸었다. 이를 부정하기 위해선 부정하는 쪽도 그 이상의 뭔가를 내놓지 않으면 안 되겠지.